아, 이거 뭐 사지? 빨리 테스트해보자. 베린이는 베린이네. 갤럭시 사려고? 일로 와봐. 진짜 싸게 줄게. 봐봐 봐봐 봐봐. 여기 이 가격에 줄 테니까 한번 여기 앉아서 생각해봐. 다른 데 가지 말고. 임마 기적의 계산법으로 뻥치네. 지금 고추장을 묻혔는데, 어? 전동 칫솔 좋다 해서 한 대 샀다. 응! 날 사랑해줘요. 버즈는 역시 버즈로 들어야 제맛이지. 요즘 차들은 이렇게 무선이면 뭐해 충전이 안 되는데. 와, 화질이. 아, 안 돼! 그, 그치만 이렇게라도 제목을 짓지 않으면 사람들이 엘지폰에 관심이 없는걸. 와, 제발. 이번엔 제발. 하, 이번엔 노캔이랑 블랙이랑 할게! 아! 사은품 신청 안 했다. 성능이 좋아도 니는 날 못 이겨.
해봐.
페이크다! 아. 이 차는 이제 내 거야. 마! 다 찍히다! 썩은 내 나서 빨아야겠다. 파이브지가 세 개면 십오 지네? 이 담당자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. 십육 센티미터? 작네. 오, 아, 이제 갤럭시에 더 신기한 게 많아. 아이폰 이제 버려.
야, 요즘은 케이블 잘라서 쓴대. 신, 이제 알았냐? 그, 그치만 한번 보조 갖고 와봐. 아, 조립 잘못했다. 그냥 버리자.
에요.
에휴, 니 알밥이다. 뭐? 팔 케이에 열아홉 배? 중고딩 나라 가자. 이제 하나 버릴 때가 왔다. 와우! 또 샀어! 한손 키보드의 장점! 이제 더 좋은 곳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. 여기 있는 터치패드에 오! 오!